저희 녹십초는 의료재단, 요양병원, 그리고 고기능성 화장품, 기능성 건강식품을 30년 동안 제조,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번에 저희 자회사에서 쿨샤라는 브랜드로 전자동 칫솔을 제조하여 제품을 출시하게 됐습니다. 한국전자전에 이렇게 국내 최초로 쿨샤 제품을 출시하게 되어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번 한국전자전과 함께 전 세계적으로 나갈 수 있는 제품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쿨샤 전자동 칫솔은 치과 전문의들이 칫솔법을 권장하는 그러한 왕복과 쓸어내림의 그러한 칫솔법을 저희 쿨샤 자동 칫솔은 세 개의 칫솔모가 연동적으로 작동하여 왕복과 쓸어내림을 동시에 하며, 특히 센터 브러쉬는 어금니 상부의 교합면까지 자동으로 세척하여 정말 입체적인 기능을 탑재한 전자동 칫솔입니다. 저희 쿨샤 제품은 15년의 연구 끝에 완료한 제품으로 현재 미국과 그리고 일본 등에 약 한 50만 불 정도 MOU 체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에도 지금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로서의 가치를 적극 홍보할 것이며, 세계적인 그러한 매장에서 또 그리고 온라인에서 그 다음에 홈쇼핑에서 그리고 치과에서 판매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으로 거듭나고 싶습니다.